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수유역 7번 출구 먹자골목에서 춘천 닭갈비집을 운영하고 있는 권오진입니다. 가게에 온 거는 이제 2001년도에 왔어요. 그때도 이 가게가 있었는데 그 전 사장님한테서 여기서 직원으로 10년 정도 일하다가 2010년도에 이 가게를 인수해서 제 이름으로는 하고 있는데, 실제로 여기서 일한 거는 20년이 넘죠. 25년 정도 됩니다. 뭐 항아리 상권이라 그래서 한번 들어온 고객들은 이제 외부로 빠져나가지는 않는, 그러니까 이 안에서 다 해결되는 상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로 그 20대, 30대 등이 많고, 물론 그 40대 이상도 있긴 있습니다만은 주로 20대 이상이고, 그러다 보니까 식사보다는 술, 유흥 쪽이 많이 발달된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래돼서 그러지 않을까요? 거의 30년 됐으니까 단골들도 많고 꾸준함이죠. 20년 이상 같은 한결같은 맛을 유지하는 거죠. 그것이 가장 큰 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품질을 그대로 유지하거나 더 낮게 하거나, 그게 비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70, 80%는 다 춘천 닭갈비, 철판에 야채와 같이 볶는 철판 닭갈비가 주력 메뉴로 있습니다. 역시 장사를 오래 하면서 역시 꾸준해야 된다는 거, 손님들에 대한 그 서비스가 한결같아야 된다는 거, 그런 걸 좀 느껴서 그것을 그대로 실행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오래 장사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러려면 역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꾸준하게 유지하는 맛, 서비스, 그것이 좀 차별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희 부부가 중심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실장이 있습니다. 연중 무휴고요. 설날에 또 명절 때 잠깐 차례 지내는 시간 외에는 문을 다 엽니다. 물론 저희가 1년 내내 쉬지 않고 일을 하고, 다만 이제 여름 휴가 갈 때만 잠깐 쉬고 연중 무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침 11시 오픈해서 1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맛이죠. 이 맛은 춘천 닭갈비의 정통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춘천에도 많은 닭갈비집이 생겼지만 전부 다가 정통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거의 30년 전에 만든 소스예요. 지금까지 변동이 없습니다. 재료 하나도 변동이 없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이 맛에 이 손님들이, 입맛이 길들여진 손님들이 말하자면 단골들이에요. 그분들이 어디 가도 이 맛을 맛볼 수가 없어요. 저희 집에서만 맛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스의 맛이 <laughs> 좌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닭갈비는 역시 양념이 강해요. 한국 음식이 다 강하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이 닭갈비 강한 양념을 땡깁니다. 특히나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맵게 해서 드시면은 양념을 잊지를 못해요. 그리고 이 닭갈비는 소스 만들기만 힘들고 익히기는 상당히 쉽습니다. 주방에 실장한테 얽매일 필요가 별로 없어요. 닭이 삼겹살이나 소보다는 가격이 좀 낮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마진율도 좀 좋다. 그래서 창업하기에는 참 괜찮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특히나 우리 같은 식당에는 젊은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나이 드신 분들만 들어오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홀 서빙을 맡길 수가 없어요. 사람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바로 테이블 오더입니다. 이 테이블 오더를 함으로써 인력이 상당히 절반 이상이 해결됐어요. 테이블 오더로 손님들이 직접 주문을 하니까 상당히 편하고 인건비가 많이 해결됐다. 그래서 인력에 대한 애로점이 테이블 오더로 많이 해결이 됐다. 손님이 직접 주문을 하니까 꼭 사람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받는 우리 입장에서는 좋고 손님 입장에서도 골고루 다양하게 주문할 수가 있어요. 즉시 또 사진이 있으니까 사진 보고 바로 주문이 가능해요. 그래서 상당히 편하다. 그래서 둘 다 윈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테이블 오더를 설치하게 된 또 두 번째 계기가 우리가 2층이 있잖아요. 2층에 또 인력을 추가로 배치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2층 있으신 매장들은 무조건 테이블 오더를 설치하면 아주 만족도가 최고일 것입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하고 소상공인 그 공단에서 또 사람이 와서 또 설명을 해주고 해서 절차는 간단했습니다. 설치 비용의 한 70%는 또 소상공인 공단에서 지원을 받았고요. 저희는 이제 30%만 부담을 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가장 편해진 거. 그게 가장 좋습니다. 마법의 기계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저희 가게가 계속 유지돼서 우리 단골들이 오셨을 때 계속 남아있는 반가운 가게로 유지하겠습니다. 창업을 하신다면 그때부터 워라밸을 생각하지 말고 1년 365일 24시간을 이 가게를 발전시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 이 장수 가게입니다. 저희가 30년 했는데 50년, 100년 가게가 되려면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셔야 돼요. 이 저희 맛을 계속 맛을 보시고 싶으시면 찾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